낙찰했어. 드디어 낙찰했어. 드디어 낙찰했어. 드디어 됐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낙찰이 기회가 오잖아. 꾸준히 해야 돼. 자, 낙찰한 것부터 확인해 볼게요. 낙찰 정보 확인하기 들어가 보면 여기 일 순위가 낙찰했죠. 낙찰 정보를 들어가 보면 없어.
전체.
전체인데 나의 입찰에서 낙찰 정보 확인하기 여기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일 순위에서 불꽃 터지고 아까운 거 많아. 막, 막 오 등.
오 등.
그리고 아까 삼천 개 중에 십 등도 많고 아까운 거 많아요. 어쨌든 요 낙찰을 했고, 그러면은 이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우리하고 비슷한 시공 능력 평가액을 가진 회사들 면허나 또 비슷한 지역에서 얼마나 투찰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회사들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찾아봐봐. 전기공사 들어가서 음, 보자. 전기공사업 조회를 누르고
저희가
거기서 경기도 포천으로 옮겼잖아. 포천.
이제
우리 시평액은 얼마나 되는데?
십억.
얼마 안 되네? 자, 우리는 몇 개 참여했노? 우리는
일 년 기준으로 천이백십육 개.
일 년 기준으로 한번 봐봐요. 많이 했네. 천이백십육 개 했네. 자, 다른 데 한번 보자.
다른데
다른 회사. 우리가 사억 많네. 근데 몇 개 했노? 응, 응, 응. 음. 삼백 개밖에 안 했어? 왜 그렇지? 아, 그러니까 여기는 몰라 금액 작은 걸 안 하신 건지 아니면은 우리 비딩이처럼 그걸 해준 게 없어서 분류가 안 되고 그냥 하시는 것 같다.
여기 이거랑 맞춰.
또 한 개 더 볼까? 다른 거? 보자. 십사. 이거 그나마 우리보다 많지만 비슷하네. 이거 한번 보자. 여기는 참여를 몇 개 했노? 메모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쭉 내려. 많이 하셨네. 천, 우리랑 비슷한데 이백 개 정도 가까이 적게 했다.
어, 많이 했네.
백이십 개 중에서도 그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공고는 절대 놓치지 말고 모두 투찰해야 됩니다. 꾸준히 참여하다 보면은 낙찰은 자연스럽게 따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빼먹지 않고 항상 하는 거. 마지막으로 이것만 볼까? 포천. 어, 시고동 여기 우리랑 비슷하다.
응.
여기 쭉 내려보세요. 여기도 많이 있네. 오, 여기 많이 있네.
음, 많이 했네.
여기는 괜찮네. 우리랑 비슷하면서 우리랑 사장님도 잘하셨네, 그지? 어, 그래 어쨌든 우리가 요번에 낙찰한 기념으로 이걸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나머지 다
어, 나머지 투찰할게. 자, 오늘은 끝.